안녕하세요. 오늘은 필리핀 마닐라에서 살아가는 것에 대한 장단점 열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마닐라에서 산다고? 뭔가 복잡하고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인데 맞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장점 저렴한 물가. 마닐라 물가 진짜 착해요. 밥 한 끼에 몇천 원? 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가격이죠. 생활비 부담이 확 줄어든다는 거. 이건 진짜 큰 장점입니다. 단점 교통체증. Hell of hell. 마닐라 교통체증은 악명이 자자하죠. 출퇴근 시간에 갇히면 그냥 하루가 날아가는 느낌? 인내심 테스트 제대로 됩니다. 장점 맛있는 음식 천국. 길거리 음식부터 고급 레스토랑까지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특히 과일, 망고, 바나나, 파인애플. 진짜 꿀맛입니다. 먹는 즐거움은 보장. 단점 치안 불안. 조심 또 조심. 아무래도 안전에 신경 써야 합니다. 특히 밤에는 혼자 다니지 말고 소지품도 잘 챙겨야 해요. 항상 긴장 상태 유지. 장점 영어 사용의 편리함. 필리핀은 영어를 공용어로 사용해서 의사소통이 엄청 편해요. 영어 공부도 저절로 될 것 같은 느낌? 단점 더위, 습함, 끈적함. 더운 거 싫어하는 분들은 각오하셔야 합니다. 덥고 습해서 땀이 줄줄. 에어컨은 필수템. 장점 다양한 액티비티. 쇼핑, 관광, 해변 액티비티. 즐길 거리가 넘쳐나요? 주말마다 어디 갈지 고민하는 행복한 고민. 단점 인프라 부족. 불편함 주의. 도로, 전기, 통신. 한국만큼 편리하지 않아요? 가끔 답답할 때도 있지만 적응하면 또 괜찮아요? 장점 친절한 사람들. 필리핀 사람들은 정말 친절해요. 웃는 얼굴로 반겨주고 도움도 많이 줍니다. 정 많고 따뜻한 사람들. 단점 문화 차이. 적응 필요. 한국과는 다른 문화에 적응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알아가는 재미도 쏠쏠하죠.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자, 이렇게 마닐라에서의 장단점 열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마닐라에서의 삶, 장점도 많지만 단점도 분명 존재하죠. 하지만 이 모든 걸 감수할 만큼 매력적인 도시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여러분도 마닐라에서 살아보는 건 어떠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